네, 안녕하세요. 입니다. 오늘은 요괴워치를 일본에서 시켰어요.
그래서 학교 친구가 얘한테 줬대요. 정말 정신 나갔죠.
일단은 진짜 정신 나간 애예요. 일단 켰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처음에 얘를 빼볼 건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빼고, 자,
자,
이게 일본 거라서 그런 거예요. 자,
이봐야!
일단은 칙칙하다는 도 있는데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게 뭐냐, 저도 번역 알죠, 여러분들? 이게 요괴 메달 다른 것도 다 있습니다. 집안의 요괴 메달.
지금 잠깐만 정지할. 다시 돌아왔는데요. 이번에 새로운 제가 산 요괴 메달 이거까지 합쳐서 10개가 있습니다. 그걸 다 이쪽에다 넣을 거예요.
자, 처음에는 얘를 넣어보겠습니다.
안띠림자! 봐봐요.
안 뚫린 자.
안띠림자입니다. 얘는 어스름족이에요. 자, 이게 미미가 얘 이름인가봐요. 일본어로. 그 다음에 호걸족, 무리담을 넣어볼 거예요.
어우, 잘 안 넣어지네. 아니, 제가 이게 처음 만져보는 거라서 제가.
자, 넣읍시다.
한 번만 해볼게요.
네.
뭐,
자, 호카. 오케스가 호걸이죠? 자, 얘 한 거는 이쪽에다 놔두죠. 한 건 자, 이쪽에다 놔두세요.
불빛도 나와 있습니다. 네, 불빛도 나와 있고요.
자,
보시면
이제 힘업족이 중국에서 만든 가짜 제품이에요. 얘네 둘은 가짜 제품. 일단 얘가 가짜 제품이라서 호걸족인데 프린트로 나온지 일단 보여줄게요. 프린트로 진짜 나옵니다. 진짜 여긴 호걸인데 프린트죠.
이게 왜 프린트로 돼 있냐 궁금하시. 자, 이제 힘업두기를 한번 짝고.
자, 얘도 중국 제품에서 만든 가짜예요.
계속 날 무시하면은
이번에 힘업족이를 넣어보죠. 얘는 호걸족 잘 나옵니다.
아! 모래수.
이제 제 팔에 끼죠.
웃기죠?
제 팔에 끼죠. 잠시만요.
남은 것들 4개나 남았는데요.
제 팔에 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팔에 끼고 해볼게요. 4개는. 한 개는 결림동자 어스름족이고요. 그 다음에 쫄대비 어스름족. 그 다음에 또 호걸족인 설산 사랑꾼 산타클 도사. 이건 따끈따끈 족입니다. 제가 모르는 족이 딱 한 개 있는데요.
자, 됐습니다.
오우,
자, 이제 한번 눌러볼게요. 얘가 있습니다, 얘가.
예, 결림동자 어스름족 아까 말해드렸죠.
아까 불빛 보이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세트 온!
아, 다시.
저거 넣을게요.
요괴 메달. 세트 온!
온! 좋다!
자,
이게 우리 한글에서는 요기워치지만 일본에서는 노가이워치인 거 다 알고 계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욕설 금지입니다.
그런 걸 말해야 진짜. 자, 이번에 꿀대비 어스름족. 자, 요기입니다.
세트 온.
내가 주인인데 왜 내가 못 끼지? 창피하다. 자, 재미니 이러죠. 그 다음에 설산 사랑꾼을 넣어보겠습니다.
설산 실험꾼인데?
아, 실험꾼.
요괴 메달. 세트, 아, 잠깐만.
레트.
요괴 메달 세트, 어이씨.
내가, 이렇게. 코카. 오케스. 오케스. 뭐. 자, 빼고요. 그 다음에 딱 한 개.
한 개 나왔네.
마지막 산타클 도사입니다. 따끈따끈 족이에요, 이거.
마지막인 거 증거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 아무것도 없죠?
맞아요. 더 있는데요?
아, 그거는 우리가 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그림으로 다 봐.
여기. 요런 게, 이런 거 딱딱한 종이나 그런 거, 이런 거 똑같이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잠깐 우리가 끊고 뭘 보여드릴게요. 반대로 끼면 호진나이요 이래요. 자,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이죠? 나!
호진나이요가 그게 아니에요. 자, 일단 이제 다시 원래대로 세트 on!
빼, 여기입니다! 세트 온!
포카. 포카 포카 공강유가 인정합니다.
자, 일단
산타크로스. 산타크로스. 이제 잠깐 끊고 다시 들어갈게요. 자, 다시 왔습니다.
갑니다. 여기 메달 세트 온!
조카! 우리는 친구, 그러니까 와, 이방향! 알고 있는 대로 이방향!
자, 갑니다.
호주나요. 이번엔 치카단누
무조건 내 친구! 나와라, 치카잖아. 여기 메달 세트 온!
세트 온!
어? 여기 메달 세트 온!
조카. 쪼꼬미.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 올렸던 이거입니다. 얘 끝나면 너무 좋아.
자, 이번에.
아니, 여기까지만 마치고 여기까지만 마칠게요. 그럼 이쪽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맞.
그리고 이거 일본에서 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끝날 때 역시 구독과 추천, 좋아요, 댓글 많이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준 거래요.
뭐 그래도 일본 거니까.
그렇죠, 뭐.